네, 주민 핫현장 시간입니다.
네.
요즘이야말로 무한 경쟁 시대, 뭐 꼭 그게 아니더라도 한 가지만 잘해서는 살아남기 힘든 시대라고 얘기하는데 강미정 아나운서, 자기 개발 위해서 뭐 하시나요?
음. 음. 네. 네. 저는 좀 많이 해요. 뭐 경쟁을 위해서 한다기보다 제 만족을 위해서 하는데 네일 아트도 배우고 손글씨 캘리그라피도 배우고 발레도 배우고 뭐 좀 세기가 어려울 정도인데.
예. 예. 이야. 아니, 이미 완벽한데 거기서 더 하시겠다는.
<laughs> 어. 아, 정말 재밌거든요. 그래서 생활의 활력이 돼서 저는 하는데 김나래 리포터도 만만치 않게 뭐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laughs>
네, 저도 뭐 취미생활을 즐기는데요.
<laughs> 네.
예.
음.
오늘은요, 조금 특별한 취미생활과 또 창업을 위해서
음. 음.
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배움에는 나이 제한이 없다는 거, 두말하면 입 아프죠. 그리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만 않는다면 그 어떤 것도 배움이 대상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요즘 자신만의 경쟁력을 찾기 위해서 특별한 학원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뜨거운 배움의 현장 속으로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시죠. 대한민국은 지금 무한 경쟁 시대, 끝없는 취업난과 불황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 중인데요.
저도 직장을 다니는데요. 요즘은 좀 스펙이 많이 중요한 것 같아서 자격증을 많이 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창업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살아가려면 자기만의 노하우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도 달린다. 조금 특별한 공부에 빠진 사람들의 열공 현장 속으로 찾아갑니다. 특별한 사람들의 이색학원 그 첫 번째 현장입니다.
핸드폰을 들고 요렇게 촬영을 하시면은 상대방은 전혀 이 카메라 의식을 안 합니다.
잠깐, 혹시 몰래카메라인가요? 뭔가 수상한 냄새가 좀 나는데요.
국내에서 실시하고 있는 보상금리가 1150가지의 신고 보상제도를 활용해서 고소득을 올리고 있는 그 이제 신고 보상 요원, 즉 시민 감시단, 그걸 전문적으로 교육시켜주는 양성업체입니다.
신고 포상제는 불법 행위를 신고하는 사람에게 포상금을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시민의 자발적 신고를 유도해 위법 행위를 줄이는 것이 목적입니다. 대부분 명예퇴직을 하거나 틈새 시장을 노리는 사람들이 전문 신고자를 지망하는데요.
누가 받아주는 데도 없고, 그리고 돈이 있어가지고 뭐를 창업해서 뭐 개인 사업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안 되고.
이제 여기 한번 배워서 해보려고 좀 소득도 많이 생긴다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왔습니다. 진짜 탈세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부분을 진상을 캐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교육 기간 동안 수강생들은 위법 현장을 담아내는 작은 카메라의 사용법은 물론 각종 신고 노하우를 배우는데요.
누르면 스위치가 켜집니다.
위법 행위 증거를 정확히 담아내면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배터리는요, 뒤에
하루에 얼마 정도 시간을 투자했을 때 벌 수 있는 수익성.
탈세 신고인데, 탈세 신고는요, 한 건당 50만 원, 특히 차명계좌 보상금은 건당 50만 원의 보상금이 지급됩니다.
전문 신고자들이 가장 많이 신고하는 항목은 탈세와 환경오염을 포함한 이 5가지 항목인데요.
돈을 벌기 위해서 신고하는 것은 사실에 신고가 없어.
증거를 포함한 신고서 작성 요령을 정확히 숙지해야 합니다.
주민등록번호 정확히 쓰시고요.
잘못된 신고를 예방할 수 있어 현장 실습은 필수인데요.
우리가 출발을 준비하죠.
드디어 긴장되는 첫 현장 실습 시간입니다.
탈세하는 단속을 해보려고요. 카메라 작동하셨죠? 들어가세요.
첫 시도만에 위법 현장을 잡아낼 수 있을까요? 차 안에는 긴장이 흐르는데요.
긴장이 안 되겠어요. 긴장되지만 용기를 내야죠. 원장님이 같이 가신다니까 가는 건데 일단 열심히 배워서 해봐야죠.
실습을 위해 찾은 강남의 한 금은방. 최근 현금 결제를 유도해 탈세를 하는 경우가 빈번한데요. 현금으로 결제하면 할인을 해준다는 식입니다.
현금으로 하시면 이게 52만 7천 원이거든요. 별도 계좌번호 좀 적어주세요.
선생님 명함 하나 주시면.
명확한 탈세 의심 현장, 직원이 계좌번호를 굳이 따로 적어줍니다. 영상 외에도 물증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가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현금 영수증 받지 말고 현금으로 하고, 그리고 카드로 안 하고, 그러면 이제 무엇을 깎아주겠다, 싸게 해주겠다.
그런데 명함에 적힌 대표 계좌번호와 받은 계좌번호를 대조해보니 두 계좌가 다른 계좌인데요. 바로 차명 계좌를 이용한 탈세 방식입니다. 현장 실습을 마친 수강생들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역시 복습입니다. 전문 신고자를 꿈꾸는 사람들이 큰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게 해가지고 이제 건당 50에서 100이 나오면 엄청난 수익이잖아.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죠. 그 말밖에 할 말 없네. 열심히 해가지고 많이 돈 벌어서 잘 먹고 잘 살아야죠. 세금을 탈세한 금액은 엄청나니까 애국자라고 자부심 느끼고 살 것 같아요.
또 다른 열공 현장을 찾아온 곳.